안녕하세요. 태안미갱입니다. 오늘은 어, 사무실 이전을 했거든요. 그 소식 전해드리려고 잠깐 사무실 위치 안내해드리고자 어, 영상을 찍으러 나왔어요. 오늘이 이월 삼일이에요. 지금 이제 이월 오일 날이 설날이라서 육 일날까지 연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저희 사무실도 삼 일부터 육 일까지 쉬어요. 근데 잠깐 아침에 어, 음, 사무실 위치 변경된 것도 안내를 드리기도 하고 그러려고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제 새로 이사한 사무실이에요. 어, 이쪽 이제 음, 상담도 하고, 음, 여기 뭐 계약서 작성도 하시고 이러는 곳이고요. 이쪽 이제 오시면은 여기서도 이제 소파가 있어서 상담하실 수 있는 이런 자리죠. 이제 지도도 붙여놓고요. 이게 어, 이렇게 조그만데 이렇게 꽃이 폈어요. 꿩의 다리라고 얘가 진짜 예쁘죠. 어, 얘는 계속 피는 것 같아. 이렇게 조그만 게. 그리고 얘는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얘도 꽃이 계속 펴요. 그리고 번식력도 상당히 좋아요, 이 아이는. 그리고 얘는 봄의 전령사죠. 음, 복수초. 아, 이름이 그렇게 생각 안 나나. 오늘 지금 날이 흐려가지고 얘가 봉우리를 쫙 이렇게 오므리고 있지만 얘가 이제 날이 환해지면 활짝 펴서 노란 꽃이 펴요. 상당히 예쁘죠. 이런 야생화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사무실이 이제 대략적인 거는 요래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머신, 커피 머신이나 정수기들이 있는 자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또 상담실이에요. 음, 또 손님들이 겹치거나 이랬을 때 제가 이제 음, 여기에서 상담을 하려고 또 따로 상담 줄은 준비해놨고요. 요 칸막이를 해서는 저기가 싱크대가 있는데 좀 지저분해서 <laughs> 통과할게요. 여러 가지 뭐 잡다한 선풍기들, 뭐, 어, 또 화장지 뭐 이런 것들 뭐 수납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어, 제가 이제 뭐 배달 음식을 먹거나 점심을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식탁 하나 놨습니다. 이렇게 저희 사무실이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제법 이제 처음 이사 왔을 때는 이렇게 깨끗하죠. 정리도 잘 돼 있고. 그런데 이제 갈수록, 어, 갈수록 이제 정신이 없어지는 그거는, 음, 저가 좀 그런 것 같아요. 잘 관리를 못해요. 어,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는 지금 이제 정문이고요. 이쪽으로는 이제 저희가 오늘 휴일이라서 문을 열-, 잠궈놨습니다. 여기가 이제 화장실 가는 문이고, 저쪽 문으로 지금 대부분 이제 이용을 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어, 주차장이 뒤에 있어요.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화장실이고 주차장이 지금 뒤에 있거든요. 근데 이게 주인분이 이거를 달아놓으셨어요. 번호키를. 네, 이렇게 여기가 지금 저희 주차장이고, 어, 바로 어, 이 본 건물의 뒤에 있습니다. 바로 뒤에 있어서 여기가 바로 올리브영이라, 올리브영하고 씨유가 있어요. 건물이. 그거를 끼고 들어오시면 어, 이렇게 들어오시면 이 주차장으로 오시고요. 안 그러면 서산 방향에서, 서산 아이씨에서 나오셔서 서산 방향에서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바로 저희 사무실 바로 직전에 양평해장국이 있어요. 그 골목으로 들어오셔서 조금만 오시면 이 주차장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어, 지금 이게 이제 번호키라서 잠기잖아요, 닫으면. 그래서 제가 일단은 출근, 출근을 하면 이 문을 열어놓을 거예요. 이렇게 잠기지 않게. 그런데, 어, 그런데 만약에 혹시라도 잠긴다면 옆에 골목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죠? 아, 이렇게 하시면 이제 요 건물, 여기로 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측면에 있는 문이 나오고요. 안 그러면은 이게 전면에 있는 이 문으로 들어가셔도 돼요. 지금 이제 지금 저희 이제 사무실 모양입니다. 이제 간판도 달았고요. 그리고 이제 새 사무실이 새 건물이라서 건물은 외형적으로도 좀 깔끔해 보이죠. 그리고 일단 찾아오시는 게 좋아요. 찾아오시는 길이. 그래서 지금 이제 바로 옆에 저희 사무실 옆으로가 어, 보이시나요? 올리브영. 아까 제가 주차장 가시려면 올리브영에서 저 코너 길로 꺾어서 그 다음에 바로 씨유에, 씨유로 해서 들어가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죠. 안 그러면은 지금 저기 양평해장국이라고 있어요. 저기 지금 풍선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양평해장국인데 거기로 들어오시면 바로 그 건물을 끼고선 이렇게 들어가시면 뒤에 사, 저기 주차장 있죠. 그리고 저희 사무실 위치가 대략적으로 여기가 이제 앞에가 새마을 금고고요. 그 다음에 저기 경희치과 좀 건물 높은 거 있잖아요. 하나. 어, 칠 층짜리 건물 바로 옆에가 태안터미널이에요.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지금 태안터미널 간판이 쭉 있는데 잘 안 보이실지도 모르는데 저희가 지금 태안터미널 간판이 있죠. 저희 태안터미널에서 횡단보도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새마을금고를 건너고 이쪽으로 이렇게 건너오시면 이렇게 저희 삼, 사무실입니다. 주소는요, 충남 태안군 태안읍 동백로 삼일구예요. 삼일구.
어, 저희 주소예요, 여기가. 그러니까는 여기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육 차선 바로 앞에 지금 저쪽에서 오시면 지금 서산 방향이고요. 어, 이쪽에서 오시면, 어, 안면도 뭐 이 태안읍에서 이제 태안 이런 데서 오시는 데고요. 어, 안면도, 태안, 소원 뭐 근흥에서 오시게 되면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 안면도에서 뭐 홍성 아이씨로 나오시게 되면 이쪽 방향으로 오실 것 같아요. 홍성 아이씨에서 나오셔서 어, 태안 남면을 거쳐서 이렇게 오시면 이쪽 방향으로 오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산 아이씨로 나오시면 이쪽 방향으로 오시니까 여기서는 양평 해장국으로 해서 걸어 이렇게 돌아서 들어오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이사했다고 어, 신고하려고 어, 이거 영상을 찍었습니다. 잘못하면은 어, 잘못하면 또 먼저 사무실로도 가시는 경우도 있고 이러셔서 일단은 오늘 어, 지금 이렇게 유튜브 한다고 <laughs> 이렇게 간판도 하나 아담하게 양면으로 불 들어오게 이렇게 이것도 걸어놨어요. 오늘 어, 저희 이제 이전했다는 인사드리려고 제가 촬영을 했고요. 어, 이제 좀 이제 멀리서 오시는데 더 찾기 쉽, 쉬우시고 그리고 방문하, 방문하시기 쉽게 문턱을 낮춰드리고자 어, 또 옮겼어요. 그게 가장 큰 이유고요. 그 다음에 또 저쪽 옆에 사무실 좀 불편한 점들이 소소하게 있었어요. 뭐 위치적인 어떤 이제 찾기가 쉽지 않다던가, 내비로 치면은 어, 저희 항상 뒷골목으로 안내를 하는 거예요. 워낙에 그 땅이 넓어가지고 오백 평이나 되다 보니까 대로변으로 끊어져 버리면은 못 찾을, 좀 주차하는 문제 때문에 그러는지 꼭 항상 뒷골목으로 하다 보니까 안내를 하다 보니까는 그 뒷골목에서는 저희 간판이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항상 거기서 몇 바퀴를 도셨다는 분도 계시고 또 전화 주셔서 다시 안내를, 안내를 받으시고 이런 번거로움들이 있었어요. 언젠가는 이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 뭐 이제 불편, 다른 하나의 불편함이 터지면서 어 급작스럽게 이사를 하고, 그 이사하면서 제가 동영상을 좀 못 올렸죠. 이사하고 정리하고 이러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렸어요. 그리고 업무를 보면서 하다 보니까 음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몸이 막 맛이 확 가가지고 어, 촬영을 좀 소홀하고 동영상 올리는 걸 좀 소홀했습니다. 어, 이제는 연휴가 이제 끝나고 나면 좀 더 이제 제가 더 으쌰 힘을 내서 어, 좋은 물건 많이 올려드릴게요. 어, 이제 새해잖아요. 내일 모레가 진짜 이제 구정인데, 어, 정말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마음 같아서는 이 몸매에 <laughs> 한복 곱게 차려입고 어, 세배 인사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올해는 막 너무 정신이 없었어요. 너무 뭐 두서없이 계획 없었던 일들이 막 빵빵 터졌거든요. 저도 저도 사무실 이사했지 뭐 이러면서 한꺼번에 막 빵빵 터지면서 제가 지금 목, 목 컨디션도 상당히 지금 좀, 음, 안 좋아요. 지금 많이 잠기기도 했고, 음, 계속 그, 이 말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올해는, 아, <laughs> 이렇게 그냥 마무리 <laughs> 인사를 드릴게요. 어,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된다면, 어, 좀 이쁘지는 않지만 한복, 고운 한복 차려입고, 어, 인사를 드리는 날도 한번 계획을 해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